티비의 띠띠입니다. 오늘은 이거 파란색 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영상을 목요일, 토요일 거의 오후에 오후에 올립니다. 오후. 네. 네. 일, 아, 일, 갑니다. 네. 이렇게 그냥 우와. 아, 네. 이제 위에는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이건 제가 다 없앤 거고는, 어, 이건 제가 안 없앴어요. 이렇게. 아, 어, 어, 벌써 두 명이나 떨어졌다고 하네요. 여기에서 떨어지면 이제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 오, 어, 아, 잘못 눌렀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근데, 어, 지금 몇 명 남았냐면요. 세 명 남았습니다.
뭔데?
이거, 그 뭐예요? 옛날에 했던 게임. 어, 하고, 이렇게 쭉, 젠, 저는 옛날에 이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죽었을 때 이렇게 한, 오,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끝났어요. 승자는 더블유 이 더블유 공칠일사라고 합니다. 더블유 아이 더블유
더블유 엠 비 이.
네. 육, 오, 사, 삼, 이, 일. 팀모드.
끝.
자, 이렇게. 이거.
다른 거 거의 다 재미가 없어요. 저는 딱 이거, 이게 제일 재밌어요. 네, 파랑팀. 파랑팀. 어, 어떻게 연두색이 여섯 명이고 파랑팀이 다섯 명이야.
연두팀이 몇 명이라고?
응? 떨어집시다. 어차피 연두색이 먼저 떨어질 거예요. 오!
우리 이제 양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서 쭉 가고 전부 좀 없애야 됩니다.
이거 한번 뜯어서 봐야 되겠다. 사 대 사.
네, 사 대 삼입니다. 네, 이겨야 돼요. 아, 이기겠습니다. 이거 저의 클래스 아닌가요? 아, 나의 클래스는 아니고.
지오빠.
응?
지오빠는 뭐야?
파랑.
이 대 이.
아, 떨어졌다. 아싸, 블루팀! 저 보이죠? 보이죠?
블루팀.
봅니까? 저 캐릭터.
뭐가
이제 띠띠아님도 간다고 합니다. 한다고 합니다. 띠띠아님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바로 여기 있어요.
아, 자, 여기 점프 좀 해주세요. 자, 캐릭터 바꿨습니다. 팀모드! 팀모드요! 팀모드가 제일 재밌어요.
왜
지아랑 같은 팀 되길.
안 되길.
그리고 왼쪽 거.
맨 왼쪽?
응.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왜? 엄마 시간이래, 엄마 시간. 치과. 어, 치과랑 같은 팀이다.
오케이.
구. 아니야.
팔 더하기 이, 팔 더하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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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팔 더하기 이.
일 더하기 칠, 칠.
칠 어딨어?
찾아봐.
여기 있다. 오빠 따라다녀야지.
네. 그리고 이 더하기 칠, 구. 구요, 구요.
불을 왜 글로 가냐,
아, 여기 있다.
구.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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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어, 누구 머리에 올라갔어.
네, 누가 진짜
오 더하기 오, 십.
오, 십, 십, 십.
어?
십 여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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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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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떨어졌어.
이 더하기 오,
칠.
칠.
칠!
잠깐만. 빨리, 빨리.
오, 아직도 맨 위에야.
어, 아. 렉이 걸렸어. 육.
육. 여기.
육 어딨어?
찾았어.
어! 어, 안 돼! 떨어졌어.
삼. 됐어.
자, 이겨라.
이겨?
이겨라. 이겨라.
너 무슨 팀이니?
오. 연두팀 바보 아니야?
삼.
어린이 아니야?
이 삼 어딨어? 떨어졌어, 저기.
더하기를 못하는 애들.
아예 떨어졌어.
더하기를 못하는 애들이네.
어디?
<laughs> 점프!
어디 있어?
점프!
오빠 왜 제 머리에 올라가?
아하.
으으.
오! 이기고 있어, 블루팀.
그렇지?
빨리 한 명만이라도 떨, 연두팀, 아, 블루팀 한 명만이라도 떨어져.
죽어줘. 오빠, 연두팀을 지게 만드는 거야? 우리가 연두팀인데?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아, 또 블루팀인 줄.
우리가 연두팀이잖아.
음, 연두팀이었지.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이거.
음.
다 한 건데. 점프면. 오빠 왜 또 멀리 올라타? 참, 오빠 머리 올라타할 거야.
이렇게 하면 못하지.
아, 이거 올라갔죠?
<laughs> 구, 구잖아, 구.
오빠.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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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팔팔. 자, 이 사람 제일 위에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연속 두 번 이겼다.
보로보로, 보로보로.
지하 있다, 지하.
왜 세 명밖에, 왜 세 명밖에 없어?
어, 지빠 넘어졌어. 몰라. 지빠 넘어졌다가.
왜 세 명밖에 없지?
몰라, 윤.
오빠 진짜 승리 열 번 했어.
승리?
응, 지오빠.
지빠 몇 번 했는지 몰라.
지오빠는 몇 번 했어? 지아 와, 지아한테 와봐.
음.
여섯 번 했네, 지오빠.
레벨이 여섯 개지, 승리한 거 여섯 개, 여섯, 아니야.
아, 레벨.
팀. 내가 졌당, 아. 스파 승리 네 번이야.
지아는, 응?
맨 왼쪽 거요.
엄마 시간이 뭐야?
컬러.
어, 지오빠 무슨 팀이야?
연두.
어, 지아 파랑.
어, 지야.
저 괴롭히지 마.
싫어.
자, 제가 지오빠 똑같이 할 거야.
왜라.
벌써부터 떨어지는데?
누가?
지아가.
너 무슨 색이야? 아, 보라색이었구나. 빠도 보라색이야.
보라색? 보라.
빠도 보라색이야.
뭐야, 벌써 죽은 사람이 있어. 야, 이거 다 죽으면 어떡해.
아니야, 원래 네 명이야.
아, 진짜 다 죽으면 어떡해!
아, 지빠 연두팀이었어. 지빠 연두팀이었어.
지아 지금 죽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
맞아.
지우빠팀 이기고 있다. 지우빠 연두팀.
자, 좀 있으면 죽을 건가 봐. 길이 없어. 많이, 아, 많이.
떨어지자. 우와!
어디, 어디인데?
또 이렇게 어지러워. 또.
안 돼. 떨어진다! 안 돼, 이거 마지막을.
꽃게 밥이나 줘.
꽃게가, 그럼 죽어야지.
아.
죽었어.
네. 지금 엄마, 엄마가 줘.
보네요.
엄마, 엄마가 줘. 알겠지?
엄마 이거 콩인데.
형이 아니라 유장래잖아.
엄마.
지금 제 아빠가 아닌데 무슨 소리야.
나도.
엄마가 줘. 아, 졌다.
어, 냄새를 다시 맡나봐.
음. 이번에 다른 게임 해보도록 아니다. 이번에 컬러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컬러.
컬러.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초록색이잖아. 근데 승리가 어디 있어?
어?
오빠 승리 몇 번 했어?
여섯 번.
자, 열한 번.
아시바 네 번.
자, 열한 번.
근데 그걸 왜 자랑하는 거야?
어, 무서워.
팀모드.
팀모드, 팀모드, 팀모드.
왜, 왜?
이번엔 엄마 시간으로 할 거야?
가운데.
가운데.
컬러. 컬러 모드.
컬러.
아, 무서워. 야, 꽃게 위에 해줘야지. 왜 여기다가 줬어?
아니, 거기 나온데 혼자 움직여서.
컬러. 오, 지아랑 같은 팀이다. 핑크.
핑크. 일곱 살이다.
오, 벌써 떨어졌어.
그린.
그린.
그거다. 오빠, 떨어진 거 아니지?
안 떨어졌어.
라임? 라임.
오렌지야, 그냥.
다시, 다시.
Yellow, yellow.
옐로우. 옐로우, 오빠 일리 와.
Now yellow.
그죠? 오빠 일로 와, 일로.
오, 오.
아, 오 대 오야? 옐로우.
Yellow, yellow, yellow.
왜 굳이 글로 가는 거야? 야, 너 무슨 팀이니?
그냥. 핑크.
핑크 안 움직여도 죽었구나. 아니야?
어, 소똥이 진짜.
똥?
어, 진짜 소똥이에서 영리했네. <laughs>
어디야? 아, 거기구나.
음, 여기 지금.
오빠, 검정이야, 검정.
안 돼!
아, 오, 오. 떨어질 뻔했습니다. 그린!
오빠!
응?
아, 여기야.
왜 그래?
블루.
블루.
핑크.
안 돼!
아빠가 위험하다.
안 돼! 떨어졌어. <laughs> 경, 경험치 십.
Blue. Blue.
맞아, 경험치 십이야.
Blue, blue, blue.
아직도 찍고 있어?
어, 하고 있어.
슈빠, 슈빠라도 이겨줘.
Blue, blue. 우, 우. 보여? 점프하고 있는 거.
어, 보여.
하늘색, 하늘색, sky blue.
슈빠 지하도 봐줘.
오빠 못 봐, 지금. 아, 오, 아, 오, 오, 오.
떨어졌어. 살았지?
어, 살았어, 살았어. 맨 밑에 있어.
망했다.
아빠 조심해서 빨리 가.
아, 떨어졌어.
떨어졌다. <laughs>
어차피 질 거야, 뭐.
같은 팀은 밟아주지 말자.
싫어.
왜?
작살.
닭살?
졌다?
아, 우리 팀 닭살.
그러면 나중에 만나십시다. 안녕.